이거죠, 칠성. 완전 옛날 이거. 원래 염색을 했었는데, 네, 다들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예, 추천이랑 즐겨찾기 한번 눌러주시고요. 네, 와. 우와. 우메. 여기 잘 나오네. 잘 나오네, 여기. 와. 잘 나오네, 여기. 잘 나오네, 여기. 와. 잘 나오네, 여기. 오. <coughs> 먹어볼게요. 와. 야, 맛있겠다. 와. 소머리국밥. 맛있겠죠? 와. 매니저 없냐고? 아, 불 진입 중이라고? 이게 그거 아니야? 이거 그건데? 이게 뭐였더라, 형님들? 이름 까먹었다, 이거. 도라지, 도라지. 아까 왔었지. 도라지, 도라지. 더덕, 더덕. 와, 한상. 와. 나 뭐야. 감사합니다. 베트남. 예, 예.
와. 아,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원래 이런 게 안 나오거든? 국밥 시키면? 와. 와, 진짜 맛있다. 반찬 진짜 맛있네요. 7,000원인가? 7,000원, 밥 먹어야 되니까. 나가서 알려줄게, 이따가. 이따 해줄게요. 밥 먹잖아요. 이따 해줄게. 먹고 나서. 아, 이게 진짜 맛있네, 이거. 알지? 계란 무친 거 동그랑땡에. 만두 딱 맞는데? 존맛탱이야. 원래 반찬이 나오려면은 국밥에 원래 깍두기랑 김치밖에 안 나오거든? 이렇게 나오네. 원래 깍두기랑 김치밖에 안 나오거든. 김치도 중국산이 아니야. 왜 중국산이 아닌지 알아? 딱 보면 알아.
엘수녀님이 별풍선 15개를 선물했습니다.
아니야, 먹을 수 있어요. 괜찮아요, 먹을 수 있어요.
영스택.
영색이 아닌데요? 140개 터졌는데요?
아유, 진제도 여기 저기구만. 진제도 하우스 다 불러버렸구만.
달라, 왜냐? 맛 자체가 달라. 생긴 것도 달라.
근데 아까 헬기가 반대로 가더라고.
와.
뚜껑 딱 버튼을 딱 눌렀어.
네, 알겠습니다. 예, 천천히 먹을게요. 예.
아니, 형님이 나보고 이러고 있으래잖아요.
어, 진짜 맛있다. 와.
결국은 아니, 형님이
야, 근데 솔직히 기본 반찬 확정 아니냐?
이게 복이 안 복이잖아요. 형님. 나보고 이러고 있으래잖아.
딴 데 놀러 간다고?
그래서 내가 형님이 이러고 있으면 더 낫다고.
안 먹어요. 누가 봐도 낫지 형님이.
쓰는 머리가 있다니까. 멧돼지 뜨고 그러는 거야 뭐야.
난 그 소리는 안 했어요. 절대로. 그 말을 안 했어.
그냥 맛있어. 아,
절대로 없어.
그냥 맛있네.
내가 말했잖아.
아, 이사님 안녕하세요.
형님 난리나고. 동아아파트까지 동아 교회까지 왔어.
와,
그래서 아니
아, 맛있어. 와.
맞아. 내가 미리 전화했던 거야. 혹시 전략으로 친구들 없으면 미리 세우라고. 내가 아까 전화했거라. 거기 교회 앞에 거기다가 거기는 주차장 있는 거야. 그래서 거기다 세워달라고.
반찬이요? 아, 반찬 이거밖에 안 나와.
그래 돌려갖고서는 그 꼭대기 거기다가 뭐 오동차가 가는데 오동차가 있어요. 2.5도 카페에는 세워놨어. 그러니까 나는 그 앞에다가 넓은 데다 대놨더니
아, 뜨거워.
빡 되네.
아, 뜨거워. 아, 개 뜨겁네. 아, 33이에요? 33 맞아. 개 뜨겁네. 아.
마산장
우리나라 왜 불나는지 알아요?
그다음에
상처럼 보인다고?
마산장 씨가 나사장을 1억을 빌려줬잖아.
아,
근데 내가 옆에 있었거든.
1세가 6개월인가? 6개월인가 남았어.
아, 뜨거워.
100살 되려고.
개 뜨겁네. 아.
100살을 못 채우고.
뜨거운데 맛있어. 이거 어디야? 근데 상호명이 뭐야? 이따 상호명 알려줄게. 이따 상호명 알려드릴게요. 국밥 상호명.
아유.
아,
딱 6개월 남았다는 거 100세 되려고.
아유. 뜨거워서. 개 뜨거운데? 개 뜨거워. 먹어봐. 개 뜨겁다고. 먹어봐. 예, 한국 국밥이죠.
100세를 못 채웠다는 거.
아, 아, 좋구만.
아니 우리 집사람이
<laughs> 아, 맛있어. 와, 난 소머리국밥. 아, 오, 와, 속이 풀린다. 와. 그쵸, 인정. 인정합니다. 예. 동의해요. 그 먹다가 국밥 먹으니까 존나 맛있는데. 더 맛있는 것 같아. 다 먹었어. 끝났어, 끝났어. 와. 아, 잘 먹었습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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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 좋아.